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노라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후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떤 만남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꿉니다. 그것은 배우자와의 만남일 수 있고 스승과의 만남일 수 있으며 절친한 친구와의 만남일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생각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물도 바위 절벽을 만나야 아름다운 폭포가 되고 석양도 구름을 만나야 붉은 노을이 곱게 빛난다. 멋진 말 아닙니까? 물도 바위 절벽을 만나야 폭포가 되고 석양도 구름을 만나야 붉은 노을로 곱게 빛난다. 만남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시적 표현입니다. 물이 홀로 있을 때에는 특별할 것이 없는데 물이 바위 절벽을 만나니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좋은 만남이 특별하지 않은 존재를 특별한 존재로 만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과의 만남은 나를 성장시키지만 어떤 사람과의 만남은 우리를 퇴보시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상도 달라지고 인성도 달라지며 인생도 달라집니다.
생각사전이라는 책의 저자 유영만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를 바꾸는 방법은 만나는 사람을 바꾸는 것이다. 내가 만나는 사람을 바꾸면 인간관계가 바뀌고 인간관계가 바뀌면 관계 속에 인간이 바뀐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인성이 형성되고 인격이 완성되어 간다. 만남이 우리 인생에 끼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알려주고 있는 글이지요. 내가 변화되고 싶다면 만나고 있는 사람을 바꿔야 한다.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이 우리 인성과 인격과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만남의 중요성은 기독교에서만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만남이 사람에게 놀라운 변화를 불러온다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모들은 늘 당신의 자녀가 좋은 친구, 좋은 스승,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중학생 때 좋은 친구 덕분에 방과 후 교회 들러서 기도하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좋은 군대 상사와의 만남이 저를 목회의 길로 인도했고 좋은 성도들과의 만남 덕분에 목회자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20대 중반에 어리고 어리숙하고 실수 많은 교역자를 참아주고 지지해주고 용서해준 분들이 계셨기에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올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목사를 목사되게 하는 것도 좋은 성도와의 만남 덕분이고 또 성도를 성도되게 하는 것도 좋은 목회자와의 만남 덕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변화하기도 하고 그 반대가 되기도 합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만나지 않았다면 다윗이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었겠습니까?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이었습니다. 다윗이 없었다면 요나단이 사울 왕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그런 욕심을 버리고 다윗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 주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의 좋은 친구가 되어 다윗을 사울의 위협에서 보호해 주었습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데 있어서 요나단의 역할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기생 라합이 정탐꾼을 만난 사건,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를 죽음 직전 순간에 만난 사건, 룻이 나오미를 만나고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걷지 못한 자가 베드로를 만난 이러한 사건들, 이런 만남은 한 사람의 인생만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좋은 만남은 한 사람의 인생만 바꾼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놀라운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만남이라는 사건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우리 안에 이루십니다. 만남을 통해 서로에게 은혜가 흘러가게 하시고, 만남을 통해 서로 돕고 위로하며 믿음의 길을 즐겁게 가도록 도우십니다. 만남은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잘 만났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서로에게 축복이 되고 있는지요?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은혜가 되고 있는지요? 탈무드에서는 만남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지만 만남을 지속하는 것은 사람에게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서로 만날 수 있도록 계획하셨고 그 섭리 가운데 우리가 서로 만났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만남이 복된 만남이 되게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역할에 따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남이 복된 만남이 될 수 있고 때로는 잘못된 만남이 될 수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의 만남이 서로에게 덕이 되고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의 길 포기하지 않고 완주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우리의 만남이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축복된 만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유익을 우리가 우리의 만남을 통해서 서로에게 흘러갈 수 있는 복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셨습니다. 이 만남은 삭개오에게는 기적과 같은 만남이었지요. 선물과 같은 만남이었습니다. 삭개오의 이름의 뜻은 깨끗한 사람, 의로운 사람입니다. 부모님께서 그런 삶을 살라고 지어주신 이름인데 삭개오는 세리라는 직업으로 인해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세리는 유대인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죄인 취급을 받는 자들이었습니다. 세리는 로마의 하수인들로서 로마를 위해 세금을 징수하는 자들이었지요. 세리들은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한을 로마로부터 받았는데 세리들은 정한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을 걷어들여 일정 금액은 로마에 바치고 나머지는 자신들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세리들은 모두 부자였고 유대인들은 그런 세리를 허가받은 도둑이라고 부르며 죄인 취급했습니다. 삭개오는 그런 세리들의 우두머리 격인 세리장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를 좋은 시선으로 바라볼 리 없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길거리로 나갔습니다. 키가 작은 삭개오는 신체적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지요. 예수님께서는 삭개오 이름을 부르셨고 삭개오의 집에 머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는 주저하지 않고 급히 내려와 예수님을 집으로 모셨습니다. 예수님을 집으로 모신 이 사건으로 인해서 삭개오는 인생의 중요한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9절 말씀이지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칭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삭개오에게 나타난 놀라운 변화의 특징, 첫 번째가 있다면 그것은 신분의 변화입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셨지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신분의 변화, 이제는 사망 권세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의 특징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는 신분의 변화입니다. 예수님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의 선물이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세상의 자녀에서, 죄의 노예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 천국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얻은 이 하나님의 자녀 신분은 어떤 경우에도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자녀 택하신 우리를 어떤 경우에도 포기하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가 우리의 거룩함과 순결에는 손상을 입혀도 자녀 신분에는 전혀 어떤 영향도 주지 않습니다. 우리 이름이 하나님의 호적의 자녀로 올라갔다면 그 이름은 어떤 경우에도 절대 호적에서 빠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 구원을 잃을까 봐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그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신분의 변화는 예수님과의 만남이 가져온 놀라운 선물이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구원이 우리에게 임했고 우리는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기적과 같은 은혜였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우리의 할 도리는 다 끝난 것이겠습니까? 구원을 얻었지만 구원에 합당한 삶으로 변화되는 것은 아직 여전히 진행 중이어야 합니다. 구원을 얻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삶의 변화는 지금도 끊임없이 일어나야 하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런 교훈을 줍니다. 주님 만나고 신분이 변화되었다면 신분이 변화된 구원받은 백성에게 어떤 변화의 특징들이 나타나야 하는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예수님을 만난 후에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할까요? 세 가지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주님을 만났다면 감정의 변화에 머물지 말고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합니다. 감정의 변화만 추구할 것이 아닌 삶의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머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6절 보니까 삭개오는 그 말씀을 듣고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자 즐거움이 넘쳤습니다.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근데 삭개오는 기쁨만 충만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자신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고 했고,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4배로 갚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삭개오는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예수님 앞에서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감정만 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삶 전체가, 삶의 내용 자체가 변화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성도는 감정의 변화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감정의 변화는 반드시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 하고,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그 변화가 진짜 변화입니다. 삭개오가 삶의 변화를 결단했던 것은 그가 진심으로 회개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감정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변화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후회하고 뉘우치는 감정이 우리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런 감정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걸 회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회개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서 올바른 길로 옮겨가는 것, 이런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그것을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정만 바뀌고 행동은 바뀌지 않았다면 신학적인 원리에 의해 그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웃에게 재산을 나눠주겠다고 결단한 삭개오, 그는 진심으로 회개한 것입니다. 삶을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바꾸겠다고 고백했고 그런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진심으로 회개하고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감정의 변화는 수도 없이 많이 겪습니다. 예배를 드리면 마음이 기쁘고 감동이 밀려옵니다. 성경을 읽어도 마음에 벅찬 기쁨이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기도하면 내 마음에 후회와 반성이 올라오고 회개가 물밀듯 기도를 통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감정의 변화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정의 변화에만 머물지 말아야 합니다. 더 성장하고 더 성화되기 위해서는 감정의 변화가 삶의 구체적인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감정만 달라지는 것, 느낌만 바뀌고 기분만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삶이 바뀌는 것, 인생이 달라지고 이전에 보여주지 않았던 삶의 모습을 이제는 색다르게 보여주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변화의 모습입니다.
어제 의정부에서 목회하시던 동기 목사님이 휴가차 방문하셨습니다. 저녁 식사를 대접하면서 대화를 나누었지요. 목사님께서 교회에 부임하고 한 달 뒤에 10명 조금 넘는 성도님들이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께서 부임하실 당시 교인 수는 30명 내지는 40명 정도였고 교인들은 두 파로 나눠 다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목사님을 찾아온 10명의 성도들은 교회의 일꾼들이었으며 그분들의 헌금이 교회 재정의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을 찾아온 성도님들은 목사님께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상대편을 내보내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다투고 있는 상대 진영에 있는 그룹의 사람들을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으면 본인들이 나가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들은 자신들이 없으면 교회 재정이 줄어드니 교회 운영이 어려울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분이 목사님께 말했습니다. 목사님, 우리가 지금 목사님을 협박하는 것 같지요? 예, 협박하는 게 맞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목사님은 목사로서 교인을 나가라고 하는 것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부임한 지 한 달인데 1년 정도는 시간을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1년 정도 시간을 주시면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예배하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10명은 곧 교회를 떠나셨지요. 교회를 떠난 분들은 헌금도 많이 했고 교회 봉사도 열심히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헌금하고 봉사했던 것 은혜를 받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어느 정도 교회에서 신앙에 연륜이 있는 어른들이었고 중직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교회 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삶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원수는 한 번 원수는 끝까지 원수이고 미운 사람은 끝까지 미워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감동받아 아멘도 하고 기도의 은혜를 받아 회개할 때도 있는데 삶에는 전혀 사랑도 용서도 화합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요? 감정의 변화를 신앙생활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은혜 받고 감동받으면 성공적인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배의 성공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화목하는 것입니다. 형제와 화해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는데 우리는 감동받고 감정이 변화되면 예배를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감정, 느낌 이런 변화가 아닌 삶의 구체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삭개오가 소유의 절반을 나눠주고 이웃의 것을 빼앗았으면 네 갑절로 갚겠다고 고백한 것, 이것은 삭개오가 상대방의 감정을 풀어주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겠다는 의미가 담겨있는 말입니다. 오늘날 의미로 바꾸면 이런 뜻인 것이지요. 예수님, 나의 관심과 사랑의 절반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으면 이제는 네 배의 사랑을 그 사람에게 베풀겠습니다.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담겨있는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정의 변화에 머물지 말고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감정의 변화뿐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된 사람들의 변화입니다. 두 번째 나타나야 할 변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까지 할 도리만 했던 신앙생활에서 이제는 그 이상을 하는 신앙생활로 성장해야 합니다. 할 도리만 했던 신앙생활에서 그 이상을 하는 신앙생활로 성장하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삭개오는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웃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다고 고백했지요. 원래 율법은 누군가의 것을 빼앗으면 거기에 5분의 1만 더해서 갚으면 됩니다. 그게 율법이 정해준 최소한의 기준이었습니다. 근데 삭개오는 율법이 정한 기준보다 더 많은 것을 이웃과 나누겠다고 고백했습니다. 굳이 자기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줄 필요도 없었고 빼앗은 금액의 5분의 1만 더해 갚아도 아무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정해준 기준치보다 훨씬 넘치는 배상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유는 삭개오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상대방에게 할 도리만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 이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차이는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한계를 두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정도까지만 해야지라는 생각이 드는 법 보셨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항상 마음으로 정한 기준보다 더한 것을 베풉니다. 사랑에는 정도껏이 통하지 않지요. 이것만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 이상의 것을 퍼부어주는 것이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 이상을 퍼주어도 퍼주어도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사랑에서 나오는 감정입니다. 삭개오가 율법의 기준치를 넘어서 그 이상을 하겠다고 나선 것은 진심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삭개오가 율법의 기준을 뛰어넘는 사랑을 보여줬다는 것은 삭개오는 이제 율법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복음으로 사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삭개오는 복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사랑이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사랑은 항상 율법의 기준을 뛰어넘는 사랑이었습니다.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편을 돌려대라. 속옷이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라. 예수님의 가르침 아닙니까? 누군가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나 십리를 동행해주고 원수까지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행동의 매뉴얼을 알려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가르쳐준 것입니다. 사랑하면 율법의 기준이 필요 없어집니다. 사랑하면 누구나 율법의 기준 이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율법의 기준보다도 사랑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세상 사람들도 사랑에 관해서는 자기만의 기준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할 도리는 하면서 살고 있지요. 예수님은 예수 믿는 성도들은 그보다 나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할 도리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해야 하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게 사랑의 정신인 것입니다. 율법에는 기준이 정해져 있지만 사랑에는 기준도 없고 한계도 없습니다. 그게 사랑의 특징입니다. 신앙생활도 사랑으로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시켜야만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할 도리만 하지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자기 일도 아닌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 이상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정해놓은 기준을 뛰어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기준을 넘어서는 대우를 받을 때, 사람들이 보통 정해놓은 기준을 넘어서는 대우를 받을 때 그때 사랑을 느낍니다. 할 도리만 하는 섬김, 할 도리만 하는 나눔, 할 도리만 하는 헌신과 사랑, 이런 것도 귀하지만 기준만 하는 것으로는 상대방이 사랑을 느끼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 정도는 하기 때문입니다. 기준치 이상으로 섬길 때, 기준치 이상으로 나누고 기준 이상으로 헌신하며 사랑을 베풀 때, 그때 받는 사람은 사랑을 느끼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때 감동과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교회의 사랑이 넘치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해야 할 도리보다 그 이상을 하면 교회는 사랑이 넘칩니다. 내 직분으로 해야 할 도리 그 이상을 할 때 교회가 부흥하고 은혜 충만해집니다. 용서도 사랑도 이해심도 배려도 기준치 이상으로 하는 성도들이 많아질 때 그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면 이제는 기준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할 도리만 했던 신앙생활에서 이제는 그 이상을 하는 신앙생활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장이고 성화가 아니겠습니까? 율법의 기준대로 하는 신앙생활이기보다 이제는 복음에 입각한 신앙생활, 사랑의 기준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모습으로 변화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세 번째 교훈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변화되어야 할 삶의 모습. 세 번째는 누구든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길 잃은 사람을 죄인이라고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께 죄인의 집에 들어가셨다라고 비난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삭개오는 구원받지 못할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선포는 주변에 몰려든 구경꾼들에게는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구원에서 탈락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세리라는 직업 자체가 부정한 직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실 때 세리는 죄인이 아니라 길 잃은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사람들은 세리만큼은 구원받지 못할 사람처럼 여겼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 우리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분명 달랐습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구원받을 사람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로 그 사람을 구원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는 것입니다. 18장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될 뻔했던 한 부자 관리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재산을 팔아 이웃에게 나눠주라 명령하시니 부자는 가진 것이 많아 근심하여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관리를 바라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세상에 욕심이 많은 사람은 구원받기 어렵다는 말씀이었지요. 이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예수님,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구원은 사람의 행위로, 사람의 생각으로 얻지 못함을 뜻하는 거죠. 사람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입니다. 부자 관리가 율법을 다 지키고 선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그것으로는 충분치 않다는 거죠. 사람의 노력과 힘으로는 구원을 얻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과 은혜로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삭개오의 이야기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의 예화입니다. 사람은 할 수 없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치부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불가능하다 생각한 그것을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삭개오가 바로 말씀의 성취에 대한 증명, 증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구원받지 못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니 함부로 누군가를 구원받지 못할 사람으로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군가를 죄인이라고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니라 길을 잃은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길을 잃어서 방황하는 것뿐이지 죄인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함부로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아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얻었다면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성도를 바라보듯 우리도 예수님의 시각으로 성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볼 때에 우리는 상대방을 함부로 죄인으로 낙인 찍지 않습니다. 길을 잃은 것뿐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긍휼히 여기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믿음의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주셨고 세상 자녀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면 이제 우리의 삶도 구체적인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감정만 변하지 말고 삶의 구체적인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할 도리만 하는 신앙생활에서 그 이상을 하는 신앙생활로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함부로 사람을 죄인으로 정죄하지 않고 길을 잃은 하나님의 자녀로 바라보는 사랑의 시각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믿은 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나타나야 할 삶의 모습은 바로 이러합니다. 이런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이웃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